아, 비행기 타고 집에 가려고 왔는데 비행기도 없고 직원들도 없습니다. 어야노, 이걸 어디에 가서 얘기해야 됩니까? 주차장에는 차들이 좀 있어서 사람들이 좀 있을 줄 알았더만은 이래 장기 주차만 해놓고 다른 데 다들 가신 모양입니다. 만장하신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삼한 땅을 정처 없이 주유천하고 있는 강호발이 올시다. 자, 이곳은 오로지 세금으로 연명하면서 문만 열어놓은 상태로 직원도 비행기도 안 보이는 좀 이상한 공항입니다. 바로 강원도 양양공항인데요. 시청자분들 중에서 여기에 비행기 한번 타보신 분 계시면 대답 좀 해주이소. 코로나 시절 특수로 살짝 이용객이 있었다가 지금은 거의 전멸한 상태거든요. 자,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. 공항 자체 이용객들이 없다 보니까 이 넓은 주차장 부지를 그냥 시민들에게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30일 이상 장기 주차만 안 하면 된다네요. 자, 모두 그런 차들인 것 같고요. 벌써부터 캐리어 들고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보여야 되는데 전혀 안 보입니다. 시골 간이 기차역보다도 손님이 더 안 보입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이것도 공항이라고 드론 비행 금지는 시켜놨는데 저거가 비행기 안 띄우면 우리라도 좀 띄울 수 있게 해줘야지. 아무도 비행은 못하라고 하면 어쩌자는 건지. 자, 포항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여수도 그러하고 공항 때문에 제가 피해를 상당히 보고 있습니다. 보여드릴 빈 건물이 수두룩한데 공항 관제권에 걸려서 제가 그걸 피하려고 온갖 궁리를 한번 다 해봅니다. 방패연에다가 카메라를 달아서 한번 촬영을 해볼까? 아니면 이사 사다리차를 몰고 다녀볼까? 이런 것까지 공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지방의 명목뿐인 유령공항 때문에 제가 장사에 지장이 참 많습니다. 그건 그렇고 여기 한번 보세요. 정말 말 그대로 불 꺼진 공항인데요. 제가 지금 사유지 건조물 침입을 한 것은 아닌지 살짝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. 공항은 그래도 국가 소유 공공장소인데 또 이런 건 처음 보네요.
자, 제가 요 공항 내를 걸어 다니다가 직원을 한 명 딱 봤습니다. 살짝 눈을 감고 깊은 사념에 잠겨 계셔가지고 제가 들어온 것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. 자, 이 공항이 최초로 서비스를 오픈했던 때가 2004년, 20년 전이죠. 그때는 국내외 통틀어서 시골 공항 역할은 적당히 하는 수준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국내선을 아예 운행 안 할 때도 제법 있었고, 국제선은 2014년 당시 운항 편수가 그해 1000회로 올라갔을 때도 있긴 했지만 줄곧 감소해서, 자, 작년에는 국내선 운항 제로에다가 국제선은 122회 운항으로 그쳤습니다. 아예 비행기가 없는 건 아니고 간혹 가다가 단발성으로 존재하지만 거의 오늘같이 이용객은 없습니다. 그래서 있으나 마나한 공항 되시겠습니다. 이렇게 된 데에는 플라이 강원이라는 항공사가 재작년에 법정 관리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나마 남아있는 제주 노선도 끊겨버리고, 그래서 지금 더 심각하게 됐습니다. 플라이 강원이 양양공항을 자기들의 모기지로 쓰고 있거든요. 오늘은 운항편이 아예 없는 날입니다. 양양은 여름철에 서핑으로 유명한데요. 그때 여행객들이 반짝 몰리기도 한답니다. 국내 대형 항공사들이 한 번씩 취항을 했었는데 아시아나도 1년 못 버티고 포기, 대한항공도 포기, 제주항공도 포기, 이스트아시아 에어라인도 석 달하고 중단, 코리아 익스프레스 에어도 1년도 못 버티고 포기. 자, 이래 보면 항공사들의 무덤 되겠습니다. 이런 필요 없는 공항을 그럼 왜 만들었을까요? 수많은 정치적인 이슈가 얽혀 있겠지만 가장 유력한 추정으로는 이 동해안을 좋아하는 중국인들과 또 가까운 극동 러시아인들에게 이 동해안으로 직행할 수 있는 공항을 만들어보자, 이런 취지가 좀 컸던 것 같습니다. 또한 규슈 라인도 열려 있었는데 그것마저 또 반일 정서로 나가리가 됐어요.
그때만 해도 중국과의 외교적인 마찰도 없었고 또 지금의 러시아 전쟁 등의 이런 이슈도 없었고 일본과의 문제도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 이웃 나라하고는 다 잘 지내야 이 국내 사업은 좀 잘 됩니다. 그 과거 문제 가지고 너무 막 그래 버리면 사업하고는 별로 재미가 없거든요. 또 막 이런 발언이 뭐 정치적으로 조금 이런 오해도 조금 할 것 같은데요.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동해안을 저 사람들이 참 좋아하니까 많이 이용할 것이다. 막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도 있습니다. 그 사이 평창올림픽이라는 특수도 있었기에 그때 반짝 좀 벌어보자 이런 계산도 있었겠죠. 그러나 그 모든 이벤트를 상쇄해버리는 전 세계적인 돌림병이 터지면서 모든 항공사가 다 달아나버리고 그나마 조금이라도 운행되던 플라이 강원마저 막 그렇게 됐습니다. 그럼 국내에서는 어떠냐? 아, 더 희망 없습니다. 왜냐? 서울 양양 고속도로 뚫렸지요. 영동 고속도로 뚫렸지요. 심지어 KTX 경강선 이거 엄청실이 활성화되었지요. 자, 그러다 보니 비행기 타는 게 더 번거롭습니다. 최소한 김포공항까지는 가야 되는데 지하철로 KTX 환승해서 가는 게 훨씬 편합니다. 그러니까 이 양양공항은 사실상 앞으로 별로 희망은 없어 보이고요. 대신에 여기 직원분들은 뭐 상당히 일은 편해 보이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이 감원이 되어야 되는 아픔은 있었겠지요. 이거 보니까 분위기가 어떻게 뭐 여기는 당분간 장례식장 뭐 이런 걸로 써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워낙 분위기 자체가 경건하고 또 주차시설 뭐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. 화장실도 깨끗하고 난방도 잘 되고 뭐 하여튼 관리는 멋지게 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세계에서 막 제일 한적한 공항 보여드렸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